이걸 누가 뭐라 그래?
이건 능동적인 거잖아. 이거는 능동적으로 능동적인 거하고 수동적인 거하고.
또 5만 밖에 안 된다며?
아유, 그 정도만 해도 좋아요.
뭐 김성태 개새끼.
아니, 뭐 상관없어요. 내가 줘서 그렇지 말아야지.
그 생각이.
내가 줘서 네가 잘 알아서 해.
아이,
그 뒤에
청년 정도로 네.
걱정 안 해라.
이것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등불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껍데기가 4월도 아무도 남고 그 손가락 지금
진짜야?
지금 껍데기는 무엇입니까? 껍데기가 껍데기를 치우지 못합니다. 곰팡이가 곰팡이를 치우지 못하고 쓰레기가 쓰레기를 치우지 못합니다. 왜 검찰은 쓰레기가 일본의 통일을 국정정당을 국회 선진화법을 위반한 곰팡이를 왜 조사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의 가족, 형제, 친척이 있는 세월호 문제를 왜 조사 안 해?
검찰이 개혁돼야지 이 사회에는 3대 문제가 해결될 줄 알고 우리는 같이 민장을 만들었습니다. 고치기도 하고 이 사회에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재벌의 문제, 노동의 문제, 이 가까운 곳에 강남역 높은 곳에 노동자 한 분이 매달려 계세요. 그리고 코레일 노동자들 1,500명이 억울하게 같은 일을 해도 50% 월급밖에 못 받고 힘들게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학교에 있지만 교육 문제가 많습니다. 학생들끼리 서로 경쟁해서 학생들이 친구가 아니라 서로 적인 사회가 되었습니다. 이 교육 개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많은 빈부의 차이, 재벌들만 우호하는 이 사회 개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등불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구호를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여기 써있는데요. 지금 중요한 것은 국민적으로 큰 구호로 검찰개혁을 외쳐주시겠습니다. 세 번 하고 마지막에 우리는 지킨다 하면 민주주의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씩 세 번씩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끝까지 지킨다. 프랑스 혁명 100년 걸렸다. 우리는 끝까지 지킨다. 지킨다.
다시 한번 우리 시국선언 교수님들께 뜨거운 박수로 열렬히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교수님들의 이 시국선언이 생방송을 보는 전 세계 우리 민주시민들에게 잘 전달됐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5년 전에 세월호 참사를 보면서 아마 박근혜 정부가 무너지는데 세월호 참사를 안전을 지키지 못한 그 원한이 아마 국민들께서 3년 전에 농단을 없앴는데 많은 큰 힘이 됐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일이면 5년 전에 일어났던 세월호 참사의 2000일이 됩니다. 문재인 정부 앞으로 2년 7개월 남았는데요. 그 안에 더 진실규명 더 하고 우리 세월호 유가족들의 아픈 가슴을 보듬어 함께하자는 의미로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월호 유가족님들 힘내시고요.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조국 장관님, 문재인 장관님, 세월호 가족들 잊지 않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말이 됩니까? 두 달 동안 털어도 안 나오고 11시간 동안 아내가 두 명 있는 데 가서 뭔지 뭔지 모르는 것을 시켜먹던 이 검찰들, 그래도 뭐 털게 있다고 망신주려고 지금 이 검찰청에 조국 장관의 아내 정경심 교수가 소환돼서 수사를 받고 계십니다. 아시겠지만 이 검찰들 아마 의료 다 조사해서 정경진 교수가 영국 유학 때 추락으로 머리도 아프시고 어릴 때 눈도 아프다는 거 다 알았는데 그 아픈 사람을 괴롭히면 일주일, 이주일 안에 반드시 산재한다고 믿고 이 한 가족을 탈탈 털고 괴롭힌 이 정치검찰들, 정경심 교수님 힘내라고 여러분 응원의 박수 함성 정경심 교수님 정경심 교수님 사랑합니다. 정경심 교수님 아들의 예능 함께하겠습니다. 해외에서도 저희 영상으로 오늘 해외에서 비행기 타고 오신 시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SNS에서 보시겠지만 우리 해외 동포들이 사랑스러운 대한민국 조국을 정말 영광스러운 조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 큰 박수로 만나보시죠.
검찰과 사법부는 권력을 국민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고되고 험난한 시간이 될 것을 잘 알기에 제 어깨가 무겁니다.
미국 거주지에서 끝까지 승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해외 동포들이 촛불 집회를 함께.